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대표번호 일팔삼삼 칠팔사이로 문의 주시면 모델하우스 관람 및 분양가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사랑입니다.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는 칠 호선 장승배기역을 도보권에 위치하며 향후 서부선 신상도역이 개통 예정에 있어 단지에서 도보 오 분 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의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실 타입은 오십구 에이 타입으로서 구, 이십오 평형대 아파트를 보고 계십니다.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이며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팔 층까지 총 열 개 동으로 칠백칠십일 세대로 시공됩니다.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는 오십구 타입인 구 이십오 평형과 칠십사 타입은 구 이십구 평형대로 구성됐으며 팔십사 타입은 구 삼십사 평형대로 시공됩니다. 상도 푸르지오 클레뉴 아파트는 강남 접근성이 좋은 서울 마지막 일반 분양 아파트를 줍줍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는 발코니 확장비, 붙박이장, 시스템 에어컨, 인덕션, 전기오븐, 식기세척기까지 전 품목 무상 제공되며 일반 분양 아파트 대비 약 삼천만 원 이상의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는 단지입니다. 끝까지 COCO 부동산정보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아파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